세이지님! 세이지님!
레이나 뜰 건데.
없는 것 같은데?
레이나님 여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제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너무 잘 어울린다, 두 사람.
파이팅.
아, 그쵸.
결혼 언제 하세요?
우리 내일이요.
바인드.
Hi hi.
안녕, 목소리 왜 그래?
이거 변조.
목소리가 이쁘다. 그걸로 노래 불러주세요.
어떤가?
I'm your Heartbreaker.
몰라.
Heartbreaker를 몰라? I'm your heartbreaker 이거 해야지. 아, 이거 요즘 애들 모르네. 요즘 것들은.
이거?
그러면 좋아하는 노래 없어요?
없어요.
당당하게 이렇게 파. 빠르게 신속하게. 봐봐, 이렇게 신속하게 조져. 신속하게 세이지한테 달려가가지고 세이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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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heal heal.
레이나 뜰 건데.
없는 것 같은데?
아, 나 안 해.
감사합니다.
나 믿었는데.
아니야.
언니 아니야. 오빠야.
뚫렸는데?
이 오빠 목소리.
뭐야, 세이지님, 레이나님한테 반하셨나요?
아, 맞아요.
네?
저 레이나랑 레이나 오빠 내 거임?
목소리에서 꿀이 떨어지시는데?
헐, 어떤 새끼가 죽였어.
어.
오!
이게 사랑의 힘인가?
아, 그치.
레이나님, 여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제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어떡해, 우리 레이나님 축하드려요.
이야.
뭐야, 이미. 아씨.
내가 앞장서지. 아, 근데 제트 언니. 어, 아닌가? 유튜버 맞죠?
유튜버 누구야?
매운맛 어쩌고. 아, 그 누구 있잖아요.
아니, 그게 누군데요?
그니까.
목소리 좋으신 여자분 있는데.
난 여자 아닌데?
율꼬맹인가?
미안해, 미안해.
아, 씨. 와, 저게 안 되네.
해봤다.
보이시나? 들키지 않았나? 아니! <laughs> 레이나님, 세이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지? 말 없으신 거 보니까.
응. 아, 레이나 실망.
좋지, 좋지.
좋대요, 세이지님.
레이나 오빠, 친추 해줘요.
왜? 오케이.
아, 내가 보기에는 세이지 좀 어린애 같은데 떼오랑 차는 거 아닌가.
나 아파, 안.
비켜!
아, 야, 안 돼. 아!
두 명 있고 둘 다 저기 있는 거 확인했고. <laughs> 아, 소리 들렸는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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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디 봐.
<laughs> 나 의심 한번 하긴 했는데.
그거 나 주면 안 돼?
오케이.
사이 좋아 보인다.
오빠가 준 거 내가 캐리할게.
너무 잘 어울린다, 두 사람.
파이팅.
아, 그쵸.
결혼 언제 하세요?
우리 내일이요.
넘어가요.
나이스.
오,
수고요. 좋은 사랑하세요.
오빠야.
야, 16년차 모쏠의 길 탈출 축하드립니다. 봐봐, 이 게임은 그 연인을 만들 수 있다니까? 여기 이 발로란트를 하면 님들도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왜 솔로지? 슈퍼.
구독을 눌러줘요. 구독을 눌러줘요. 좋아요 눌러줘요. 좋아요 눌러줘요.
예.